그러고 보면 소행성은 참 두 얼굴을 가졌어요. 지구 역사에서 보면 한편으로는 물이나 유기물 같은 생명의 필수 재료를 배달해준 고마운 택배기사 같기도 하고, 또 다른 한편으로는 모든 걸 한순간에 끝장낼 수 있는 파괴자이기도 했으니까요. 창조자이자 파괴자, 딱 그 말이 맞네요.
결국 이 소행성대가 서서히 사라지고 있다는 사실 하나가 우리에게 정말 많은 걸 알려주는 셈이에요.
첫째, 태양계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고요하고 정적인 곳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는 아주 역동적인 시스템이라는 거. 그리고 이걸 이해하면 지구의 충돌 역사는 물론이고 미래의 위험까지 예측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죠. 아까 말씀드린 그 아름다운 황도광의 비밀을 푸는 열쇠가 되기도 하고요. 더 나아가서는 저 멀리 다른 별에 있는 외계 행성계들은 또 어떻게 진화하고 있을지 엿볼 수 있는 중요한 단서가 되기도 합니다. 물론 이 느리고 거대한 소멸에도 언젠가는 끝이 오겠죠. 하지만 소행성대가 스스로 다 사라져서 텅 비게 되기까지 기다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그보다 훨씬 전에, 약 50억 년 뒤에 우리 태양이 생을 마감하면서 소행성대를 포함한 모든 걸 집어삼킬 가능성이 훨씬 높거든요.